우리가 이 현실에 몰두하느라 미처 보지 못하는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는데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이 악한 인간들을 초인적인 인내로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의 사랑, 이걸 지금 못 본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뭐 내가 건강관리 잘하고 내 뭐 가정 잘 영위하고 해서 이만큼 산다고 생각하는 그것은 그 까치와 똑같은 거예요. 그 먹잇감만 쳐다보면서 전체를 볼 수 없는, 오늘 우리가 이렇게 그래도 호흡 유지하고 살아가는 이 배경에는 끝간데 없이 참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심판하지 않으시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계시는, 사실 여러분 지금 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비극의 뿌리는 바로 이 사랑의 결핍 아닙니까? 지금 그 범죄하고 이런 걸 추적에 들어가면 막 거의 공통점이 그 범죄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난 어릴 때부터 내가 사랑을 못 받아서 그렇대. 이 사랑의 결핍. 아 근데 참 이상한 게요, 제가 그 청소년 사회 갈 때 보니까 뭐 우리 요즘에 그 부모님이 애들에게 막 얼마나 극진히 사랑합니까? 자기 목숨보다 더 사랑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상하게 제가 중고등부 할 때 애들이 너 와서 저한테 울고 외롭다 그러고 마음이 힘들다 그러고 왜 그러냐 그러면 자기 사랑을 못 받는다는 거예요. 그게 너무 이상하잖아요. 지금 부모님은 그 아이에게 과하게 사랑을 부어서 이게 문제인 것 같은데 너무나 많은 애들이 자기 사랑을 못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울하고 병이 찾아오고, 그게 어떻게 된 겁니까? 그 왜 그러냐 하면은요, 이 근원적인 사랑의 오리지널, 하나님의 사랑의 공급이 끊어지다가 보니까 인간이 하는 이 사랑들은 그런 오류가 많은 게, 사랑한다고 한 게 상대를 오히려 불편하게 만들고 오히려 그것이 상대방으로 하여금 그런 그 사랑을 전혀 느끼지 못하게 만드는 그 이런 인생들을 향해 가지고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유명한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이 이처럼 사랑하사 하는 거 보니까 이 이처럼을 받쳐주는 무슨 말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삼 장 십육 절밖에 잘 모르지만요, 이 이처럼을 설명하는 그 앞에 예수님의 말씀이 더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예수님을 말씀하시죠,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는 십육 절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처럼 사랑하사는 뭐예요? 예수님께서 당신이 십자가를 지시겠다는 그 말씀을 지금 하시는데 어디다가 지금 빗대 설명하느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십자가를 이렇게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배경은요, 구약의 민수기라는 성경이 있습니다. 그 성경에서 있었던 한 사건을 예수님이 지금 인용하시는 거예요. 민수기에 보면은요, 백성들이 이제 그 광야길을 이제 행진을 하다가 아까 우리가 썼던 그 표현으로 말하면 하나님을 불신하고 또 경건하지 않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하여 그렇게 불평하다가 불뱀에 물립니다. 불뱀에 물려서 절체절명의 위기를 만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죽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려주시는 대안으로 주신 게 뭐냐? 그게 민수기 이십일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적 모두 살더라. 지금 예수님이 이 사건을 인용하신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예수님은 모세가 장대에 달린 놋뱀을 당신이 지신 십자가에다가 이걸 비유를 드느냐, 비교를 하느냐? 그건요, 장대에 달린 그 놋뱀이 가진 세 가지 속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로 이, 이 죽어가는 백성들에게 장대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면 살겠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요, 잃어버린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회복해야 니들이 살 수 있다, 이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저 놋뱀 자체가 약효가 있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또 죽어가는, 지금 뱀의 독이 올라가지고 죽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아니 어디 뭐 약초를 달여서 먹으라든지 이게, 이게 합리적으로 이해가 되는 요구를 해야지. 그 뚱딴지 같이 그, 그, 그 장대에 달린 그 놋뱀 모양한 그 뱀 쳐다본다고 그 낫는다는 건 이게 말이 안 되는 요구 아닙니까? 하나님은 왜 이런 얼토당토하는 요구를 하는지 아십니까? 제가 담임 목사가 돼보니까요, 이 마음을 조금 알겠습니다. 이제 이제 교역자들이 이제 저를 이제 격려하느라고 참 정스러운 교역자가 많습니다. 아, 저는 목사님이 너무 좋아요 막 그러는 교역자도 있고요. 저는 목사님께 내 인생을 송두리째 맡깁니다, 이런 그 위험한 말도 막 하고요. 목사님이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고 저는 내 인생은 이후에 목사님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아, 이런 이야기를 하면 참 고맙잖아요. 그럼 내가 너무 궁금해요. 내 테스트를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 그러면 너 오늘 짐 싸가지고 아프리카 선교를 떠나라. 내 이런 장난스러운 생각 한 번도 실천은 안 했는데 이 궁금한, 이래도 이 사람이 그, 그 순종을 할까? 자기 인생을 내게 맡겼다니까.
아마 그 순종하기 쉽지 않을걸요. 여러분, 그 상대방이 요구하는 게 수용하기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그 요구하는 사람에 대한 신뢰가 없으면 그 지킬 수 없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이 그 뱀독이 퍼져 죽어가는 사람들한테 약초 달여서 먹으라 그러면요, 하나님을 별로 신뢰 안 해도 어, 그건 그래도 돼서 순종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죽어가는 뱀의 독이 퍼져가는 상황에서 떨투당투하는 놋뱀을 쳐다보면 산다고 할 때는 절대적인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으면 순종하기 어려운 항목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물질도 아니고 시간도 아니고 헌신도 아니고 그 무엇도 아니고 신뢰를 원하세요. 나는 네가 나를 신뢰해주면 좋겠다. 그런가 하면은 두 번째로 하나님은 이 장대에 매달린 놋뱀을 쳐다보라 요구하시는데, 사실은요, 이건 죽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이 배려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만약에 하나님이 그날 어 그러면 어디 가서 백 년 된 삼삼을 캐가지고 다려 먹어라 그러면 그 죽으라는 소리 아닙니까? 뱀독이 퍼져가지고 지금 몸이 마비되는 사람한테 산삼 캐서 다려 먹으라는 거는 그거는 너 죽으라는 소리밖에 안 됩니다. 몸, 몸이 마비되어 가는 그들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거, 하나님에 대한 신뢰만 있으면 그 명령을 듣고 고개 드는 일은 할 수 있는 거예요. 유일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수 있는 그걸 요구하시는 거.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요, 뭘 요구하는 종교가 아니에요. 여러분 초청해 놓고 그냥 뭐 우리 주일학교 때 그런 노래 많이 불렀습니다. 뭐 해가지고 교회 갔더니 눈 가름, 눈 감아라 해놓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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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뺏어, 뭐 훔쳐가더라 뭐 그런 류의 뭐 그 노래 막 부르면서 그, 그 지금 제가 그대로 잘 인용을 못 하겠는데, 하나님은 그래 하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거는 신뢰해다오예요. 신뢰. 신뢰해다오. 그 집 떠난 탕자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은 딱 하나 아닙니까? 이 아버지를 다시 신뢰하고 집으로 돌아와다오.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신앙이 그래서 힘든 거예요. 아무것도 요구하는 게 없습니다. 그냥 쳐다만 보라는 거예요. 그 민수기를 보면서 제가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게요, 그 쉬운 걸 안 해서 죽는 사람이 얼마나 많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불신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죽어가는 거예요. 저는 오늘 여기 초대되어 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십자가를 제시하신다는 것, 그것은요, 우리의 어떤 노력, 우리의 어떤 행위, 우리의 어떤 공로로 하나님의 진노를 없이 하고 그래서 구원받는 길이 아니라는 것, 전적인 하나님 은혜로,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